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27년간의 재건축 재개발을 전문으로 한 경험으로 정비사업 100문 100답이라는 코너를 신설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재건축 재개발이나 소규모 조합에서 총회를 할 적에 OS 요원을 채용해서 그 요원들이 가가호호를 방문하면서 총회 안건에 대한 설명도 하고 또 서면결의서를 징구하는 경우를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OS 요원들이 이러한 행위를 하는 자체에 첫 번째는 돈이 많이 들어가죠. 저 단지가 좀 큰 경우는 억대 이상의 용역비를 줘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잘못해가지고 OS 요원과 용역계약을 체결하면 법 위반이다 이래가지고 형사처벌을 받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장님과 추진위원장님이 생각해낸 방법이 OS 요원들한테 줄 바에야 차라리 우리 조합원, 우리 추진위원, 우리 토지 등 소유자 중에 홍보를 하겠다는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을 선발한 다음에 그 사람들이 대신 이러한 행위를 하고 차라리 그 사람한테 일당을 지급하는 게 어떻겠느냐 라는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조합원이나 토지 등 소유자가 OS 요원 대신에 총회 홍보를 하면서 서면결의서를 징구할 수 있느냐에 관한 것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그럼 먼저 정비사업 진행 과정에서 동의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제 강의를 보시는 분은 당연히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비사업 진행 절차가 이제 6월 4일부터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부터 먼저 하고 정비계획 구역 지정이 다음에 될 수 있도록 바뀐다는 거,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순서대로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마지막에 해산청산까지 간다는 거 다 아마 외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동의를 받아야 하는 경우를 보면 첫 번째가 추진위원회 구성 동의서 서면으로 받는 겁니다. 두 번째, 주민총회 안건에 대한 동의, 이제 총회 안건에 대한 동의서죠. 세 번째, 조합 설립 동의서 중요합니다. 네 번째, 조합총회를 개최해서 각 안건이 있으면 각 안건에 대한 거, 그러니까 일반적인 안건, 그 다음에 중요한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 총회에 대한 안건 등등 동의서를 받아야 되고, 그 동의서는 양식이 정해진 동의서 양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총회 서면결의서를 통해서 이제 동의를 받는 경우, 또 직접 참석해서 투표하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총회 안건에 대한 동의는 어떻게 받는가요? 첫 번째가 서면결의서 안 나가는 경우, 그럼 두 번째 나가면 직접 참석해서 동의, 그러니까 현장 투표를 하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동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조합 집행부 입장에서 총회 안건에 대해서 동의를 하도록 만들어야겠는데, 이렇게 동의하도록 만드는 방법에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냥 조합원들이 알아서 잘 해줄 것이다 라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일반적으로는 총회를 개최해 안건을 상정할 적에는 조합 집행부 입장에서는 동의해서 가결되도록 하기 위함이지 부결시키도록 총회 안건을 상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조합장 및 임원들이 조합원들에게 안건에 대한 설명을 잘하여 찬성하도록 유도하겠지만, 조합장하고 임원 숫자가 워낙 적고 조합원들이 많으면 이것도 쉬운 것이 아니죠. 그 다음 두 번째, 총회 책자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자료를 첨부해서 읽어보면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가 OS요원을 활용하여 찬성하도록 홍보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죠? 이 세 가지에 다 문제가 있더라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세 번째 안건 OS요원을 고용한다면은 아무나 계약을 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자, 해마다 발간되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 2025년도 거를 보면 102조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의 등록에 보면 첫 번째, 조합 설립의 동의 및 정비사업의 동의에 관한 업무의 대행은 정비사업 등록을 한 회사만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S도 가능한 이유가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로 등록한 자만 OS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그렇지 않으면 총회 안건에 대한 서면결의 징구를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식 조금 안 맞죠? 자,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조합 집행부로서는 가장 좋은 찬성 유도 방법, 찬성하도록 만드는 방법이 뭐냐. 첫 번째가 뭐냐면 가장 좋은 건 총회 책자에다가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관련 자료를 첨부하여 누구든지 안건 내용을 읽어보면 찬성 반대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말하는 거 귀찮으니까 내가 읽어보고 내가 결정할게. 좀 가만히 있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문제점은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다수의 조합원이나 토지 등 소유자분들은 총회 책자를 읽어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조합 임대원이나 아는 조합원들한테 야, 이거 이번에 안건 올라왔는데 찬성해야 돼요? 반대해야 돼요? 찬성해 그러면 아, 알았어요. 내가 믿고 찬성할게요. 반대해, 반대해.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바람직하지 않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이 OS입니다. 이게 아웃소싱이라고 얘기하는데 많이 들어보셨죠? 외주 홍보 요원들을 계약하여 총회 안건에 대하여 홍보하는 내용들을 조합에서 교육을 시켜요. 그런 다음에 조합원한테 가! 해가지고 설명을 좀 해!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만드는 거죠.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돈이 들어가잖아요. 용역비가 지급되고 금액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통 일당 한 사람당 일당 18만 원, 뭐 좀 더 좋은 사람 20만 원 이렇게 지급이 되고 있는 형편이에요. 그리고 이게 조합원의 입장에서 보면 조합 집행부가 자기들한테 유리한 내용만 OS 요원들한테 홍보를 해서 어떻습니까? 원하는 방향대로 왜곡되게 홍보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대신해서 무작정 그냥 말만 듣고 하는 OS 요원 대신에 조합원을 OS 대신 요원 대신으로 일당을 주고 홍보요원으로 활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한지 여부에 보면 조합원을 홍보요원으로 훈련한 것은 외부 요원에게 동의 여부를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합이라는 것은 조합원으로 구성된 거기 때문에 주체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조합원끼리 또는 토지 등 소유자끼리 서로 홍보하고 독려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도시재생법 폐지기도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일당을 지급하는 것은 총회에서 결의만 하면 일당이 가능해요. 그래서 조합원 또는 해당 안건을 다뤘던 대의원들이 꼭 필요한 경우에 조합원들한테 가서 이러이래 가지고 우리가 검토를 해보니까 이거는 통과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동의해 주십시오. 라는 식으로 홍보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야, 강요 아니냐. 그런 말 정도의 강요가 된다고 느끼는 분은 조합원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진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조합원이나 대의원들은 당연히 조합원에 포함되니까 OS요원 대신에 일당을 받고 홍보하는 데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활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이 강의를 계속해서 듣고 싶으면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계속 뜰 것이고, 이 영상 밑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어떻게 돼요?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그러면 쭉 관련된 영상이 폴더별로 다 있으니까 보시고, 혹시 r119co.kr 홈페이지로 들어오셔도 얼마든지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정비사업 100문 100답 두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